네, 십이월 십육일 네, 월요일 네, 오늘 영상은 정치 테마주 종목들의 변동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탄핵, 탄핵 가결 이후에 어, 그동안 어, 급등했던 이재명 테마주들은 오늘 일제히 어, 하락을 했고, 어, 대신 그 자리를 메꾸는 어, 우원식 의장의 인맥주들이 오늘 부각되면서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민, 국민의힘에서는 한동훈 당대표가 대표직을 내놓으면서 어, 또 하락을 했습니다. 어, 여권 대선 유력 후보로 지금 계속해서 어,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는 오세훈 관련주, 홍준표 관련주들이 또 오늘 어, 또 급등을 했고, 차기 대선 도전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는 이준석 관련주가 오늘 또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들을 오늘 어, 또 얘기를 드릴 거고, 이렇게 정치 테마주의 어, 변동성이 굉장히 확대되면서 어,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어, 이런 흐름에 어, 저희 방에서는 오늘 또 미리 종목을 준비했던 종목들이 오늘 어, 또 수익이 나면서 어, 또 종목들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또 선취매를 했고 준비해놨던 종목들이 하나하나 올라오면서 수익이 났고, 어, 저희 방에서 오늘 어, 종목 여러 종목들을 오늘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 준비하고 어떻게 매도를 했는지 그 내용도 함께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뱅크웨어글로벌 종목, 네, 음, 이 종목은 우원식 어, 국회의장의 인맥주로 보실 수 있는 종목인데, 어, 금요일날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죠. 네. 어, 오늘 바로 어, 점상을 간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어, 장중 십오 퍼센트대까지 급등한 후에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고, 지난주부터 시작해서 바닥권에서 어, 꾸준히 어, 움직였던 종목이죠. 그래서 바닥권에서 양봉 나오고 하루 딱 눌렀다가 어, 금요일날 어, 십오 퍼센트대 상승한 후에 바로 오늘 점상 갔던 뱅크웨어 글로벌이었고요. 어, 그리고 효성오앤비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 오늘 네, 음, 이 종목 오늘 어, 상한가 들어갔다가 점상 갔다가 살짝 풀렸다가 오늘 상한가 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장 초반에 좀 살짝 풀리는 어, 그러한 어, 짧은 시간이었는데 바로 회복을 하면서 오늘 효성오앤비 어, 여기도 우원식 관련주로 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대원전선, 음, 네, 어, 그리고 코롱, 어, 이렇게 해서 음, 우원식 관련주로 어, 급등했던 어, 종목들이었고요. 어, 그리고 어, 보시면은 이제 휴맥스 홀딩스 종목인데, 어, 여기는 이제 홍준표 어, 관련주로 어, 보실 수 있는 어, 종목입니다. 홍준표 관련주도 대부분 어, 인맥주 위주로 해서 종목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어, 휴맥스 홀딩스 어, 최근 바닥권에서 꾸준히 어, 지금 어, 상승을 어, 보여주고 있고, 오늘 어, 이 종목 어, 거의 뭐 어, 상한가 들어간 어, 종목이었죠. 네. 어, 보시는 대로 최근에 십일월 달에 크게 어, 하락을 어, 했던 어, 휴맥스 홀딩스인데 거의 하락한 부분들을 많이 메꾸면서 급등을 하고 있는 어, 휴맥스 홀딩스 홍준표 관련주로 보실 수 있고, 휴림 에이텍, 네, 그리고 뭐 휴맥스, 어, 그리고 음, 엠에이치 에탄올, 네, 동방선기, 어, 이렇게 해서 어, 홍준표 관련주로 어, 오늘 급등을 한 어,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어, 여권의 어, 강력한 이제 대선 유력 후보로 어, 지금 홍준표 관련주들이 좀 많이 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삼보산업 종목은 네, 이준석 관련주죠. 네, 이준석 관련주로 오늘 이 종목 어, 네, 점상 가 있는 어, 종목이었고요. 어, 최근에 꾸준히 움직임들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점상 갔던 어, 삼보산업이었고, 그리고 넥스트하이, 네, 대표적인 어, 또 이준석 관련주죠. 오늘 여기도 어, 상한가 들어갔다가 풀렸다가 오늘 상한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와이비엠넷, 네, 어, 이 종목은 오늘 이십사 퍼센트대까지 올렸다가 네, 오늘 십일 퍼센트대, 어, 십일 점 구 퍼센트대 어, 종가 마무리를 한 어, 아, 와이비엠넷, 어, 네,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이제 그 탄핵 가결 이후에 음, 이제 테마주의 변동성이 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급등했던 이재명 테마주들은 이제 투자 경고, 어, 그리고 어, 이런 이제 뭐, 어, 들이 어, 나오면서 종목들이 크게 어, 또 오늘 하락을 하는 반면에 이렇게 새로운 어, 또 대권 주자들의 어, 또 어, 종목들의 움직임들이 바로 부각이 됐던 어, 그러한 어, 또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운데에 어, 또 저희 방에서는 오늘 어, 움직인 어, 종목 가운데 어, 깨끗한 나라 오 종목입니다. 깨끗한 나라 오는 저희 방에서 어, 십이월 구일 날, 어, 네, 어, 아, 십이월 사일 날, 어, 이렇게 우리 회원분들께 미리 추천을 드렸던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그날 어, 추천을 드렸고, 어, 그 이후에 옆으로 쭉 돌렸던 종목인데, 어, 바로 한번 급등을 했고, 어, 그날 어, 이제 추가적으로 더 이렇게 올라올 걸 예상을 하고, 어, 그때 어, 팔지 않고 있었는데 오늘 거의 고점에서 오늘 매도를 하고 오늘 어, 깨끗한 나라 어, 십 퍼센트대 어, 수익을 냈던 어, 종목이었고요. 네.
어, 깨끗한 나라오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회원분들께는 한동훈 관련주로 어, 추천을 드렸던 어, 종목이었는데, 여기는 저출산에도 포함이 되는 어, 그러한 종목이었고, 또 개별적인 호재 내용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좀 더 가지고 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지만 오늘 네, 이렇게 전량 매도하고 오늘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유라테크, 네, 어, 유라테크는 이제 정책주로서 음, 이제 개헌수혜주, 그러니까 새로운 이제 대권 주자들의 어, 정책주로 해서 우리 회원분들께 십이월 구일 날 어, 추천을 드렸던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구일 날 추천을 드리고 바로 어, 이제 어, 저희 방에서 어, 그날 바로 매도를 하면서 음, 어, 물량을 조금 남겨뒀습니다. 그날 바로 어, 수익을 내고 물량 조절을 하면서 남겨뒀던 종목이었는데 오늘 어, 급등을 할 때 어, 바로 매도를 하고 어, 유라테크 오늘 십오 퍼센트대 어, 수익 실현을 했고요. 어, 그리고 하츠 같은 경우는 십이일 날 우리 목요일 날 우리 회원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목요일 날 추천을 드렸고, 어, 하츠는 이제 목요일 날 아침에 장 시작하기 전에 항상 미리 우리 회원분들께 어, 매수를 해드리는데 추천을 드려놓는데, 어, 요건 장 시작을 하고 시초가가 조금 빠지는 걸 보고 어, 회원들 어, 분할 매수하실 수 있게끔 어, 해드리고, 어, 어제, 음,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 날 한번 이렇게 살짝 양봉 나온 후에 오늘 어, 급등을 할 때 어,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츠 같은 경우도 오늘 어, 십이 퍼센트대 어, 수익 실현을 했던 어, 하츠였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하츠는 이제 이재명 관련주로 추천을 드렸는데 오늘 잘 어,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그래서 이 외에도 오늘 기존 회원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 가운데 어, 일신석재를 오늘 급등을 할 때 매도를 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 어, 또 수익을 내드렸던 어, 이러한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꾸준히 어, 저희들은 어, 정치 테마에 관련된 종목들을 매집을 하고 어, 또 수익들을 내고 있고, 어, 하루하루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매도가 나가면서 현금순환이 굉장히 원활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